안녕하세요. 엄마네 텃밭입니다. 아, 이 대추나무 오십 년, 사십팔 년 차인가요? 예. 몇 년 전에 강전정을 하고, 어, 최근에 들어서, 어, 대추를 좀 많이 따고 있죠. 거의 요 두 그루에서 수확량 거의 한 가마 정도 땁니다. 자, 이 대추나무, 어, 오늘도 전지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굵은 가지를 뚝 잘라 버렸더니 잔가지가 워낙 많이 사방에서 나와 가지고 대추는 <clears throat> 올해 새로 나온 가지에서 올해 새로 나온 가지에서 대추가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립니다. 자, 그러면 대추는 꽃을 한 번만 피는 게 아니에요.
가난한
보통 뭐 세 번 정도 핀다고 하는데
꼭 필요한 만큼만 먹고 필요한 만큼만 용기를 들며 욕심을 부리지 않는 새처럼 당신의 하늘을 날게 해 주십시오.
그렇게 펴가지고 달리기 때문에
가진 것 없어도 맑고 밝은 웃음으로 기쁨의 깃을 치며 오늘을 살도록 해주십시오. 가난을 위한 가난이 아니라 사랑을 위해 선택한 가난이기에 모든 것 버리고도 가진 것 나누어도 넉넉할 수 있음이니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을 무릅쓰고 먼 길을 떠난 철새의 당당함으로 텅 빈 하늘을 나는 고독과 자유를 맛보게 해주십시오.
오직 사랑 하나로 눈물 속에서도 기쁨이 넘쳐날 약속의 삶에 햇살로 넘치는 축복, 내 삶의 하늘에 떠다니는 흰 구름의 평화여, 날마다 새가 되어 새로이 떠나려는 나에게 더 이상 무게가 주는 슬픔은 없습니다. 가난을 위한 가난이 아니라 사랑을 위해 선택한 가난이기에 모든 것 버리고도 가진 것 나누어도 넉넉할 수 있음이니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을 무릅쓰고 먼 길을 떠난 철새의 당당함으로 텅 빈 하늘을 나는 고독과 자유를 맛보게 해주십시오. 오직 사랑 하나로 눈물 속에서도 기쁨이 넘쳐날 약속의 삶에 햇살로 넘치는 축복, 내 삶의 하늘에 떠다니는 흰 구름의 평화여, 날마다 새가 되어 새로이 떠나려는 나에게 더 이상 무게가 주는 슬픔은 없습니다. 가난한 새의 기도. 꼭 필요한 만큼만 먹고 필요한 만큼만 둥지를 틀며 욕심을 부리지 않는 새처럼 당신의 하늘을 날게 해 주십시오. 가진 것 없어도 맑고 밝은 웃음으로.
기쁨에 귀를 치며 노후를 살고
자, 대추나무 전지가 끝났습니다.
가난을 위한 가난이 아니라 사랑을 위해 선택한 가난이.
모양이 그럴싸하죠? 지금까지 엄마네 텃밭 대추나무 사십팔 년 된 대추나무 전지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.